이제 대한민국 기업은 바뀌어야 합니다. 단순히 물건을 파는 기업이 아니라 인류의 미래를 설계하는 인류 기획사로 말입니다. 더 이상 사우디의 네옴시티 수주 하나 따냈다고 좋아할 때가 아닙니다. 우리가 그들의 하청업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낡고 병든 선진국의 수도, 그 옆에 최첨단 미래도시를 통째로 설계하고 건설하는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. 상상해 보십시오. 모든 곳이 지하에서 시스템으로 자동 운영되는 천년이 지나도 끄떡없는 완벽한 시스템 도시. 이런 위대한 설계와 건설, 바로 대한민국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우리는 더 이상 수주를 따라가는 게 아닙니다. 미국의 미래를, 프랑스의 미래를 우리가 직접 기획해서 제안하고 그들을 돕는 것입니다. 우리 대기업 역량의 칠십 퍼센트는 이제 세계를 무대로 써야 합니다. 건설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완공 후 최소 오십 년 이상 도시 운영까지 책임지며 그 나라의 심장을 우리가 움직이는 겁니다. 이것이 진정한 글로벌 리더십입니다. 이런 일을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? 지금 걱정하는 환율, 이자 문제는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. 인류 역사상 유례없는 어마어마한 국부가 대한민국으로 들어옵니다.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대기업 혼자 할 수 없습니다. 대한민국의 실력 있는 수많은 중견, 중소기업들과 다 함께 세계로 나가는 겁니다. 모두가 함께 성장하는 진짜 상생이 시작됩니다. 나아가 아랍의 분쟁 지역에 이런 도시를 건설해 주변국 모두에게 혜택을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? 이익을 나누고 함께 발전할 때 전쟁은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옵니다. 인류 공영에 이바지한다. 우리가 교과서에서 외웠던 이 사명은 이익벌이를 넘어서는 우리의 길입니다. 인류를 위해 우리가 나설 때 전 세계가 대한민국으로 모여들 것입니다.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이 진정한 세계 일 등 국가가 되는 유일한 길입니다. 이제 그 위대한 기획을 시작할 때입니다.